빌립보서 4장 10절부터 13절까지 보겠습니다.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함은 너희가 나를 생각하던 것이 이제 다시 싹이 남이니 너희가 또한 이를 위하여 생각은 하였으나 궤가 없었느니라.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미국의 사회학자 스탠리 박사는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요즘 시대는 암보다 더 무서운 질병을 앓고 있는데 그것은 감사 불감증이다. 불평과 원망의 소리가 감사의 소리보다 더 크고 많은 것이 사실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모습도 그렇지 않습니까? 이런 예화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한 번은 어떤 교회에 천사 둘을 내려보냈다고 합니다. 천사 둘에게 바구니를 하나씩 주어 내려보내면서 한 천사에게는 그 교회에서 구하는, 간청하는 것이 무엇인지 바구니에 담아가지고 오고, 다른 한 천사는 그 교회에서 얼마나 감사를 드리는지 바구니에 담아가지고 오라고 했습니다. 천사 둘이 교회에 내려갔다가 올라왔습니다. 한 천사는 바구니에 가득 담아서 무거워 겨우겨우 올라오는데 한 천사는 아주 가뿐하게 뛰어 올라왔다고 합니다. 어느 쪽에 바구니가 더 많이 담겨 있을까요? 간구하는 바구니는 더 이상 담을 수 없을 만큼 가득 찼는데 감사하는 내용을 담은 바구니는 거의 비어 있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솔직히 이게 우리의 모습이지 않습니까? 하나님께 이거 해주세요, 저거 해주세요, 이거 주십시오, 저거 주십시오. 어떨 때는 하나님과 딜합니다. 이거 해주시면 제가 하겠습니다. 등을 달라고 많이는 합니다. 그러나 이미 주신 것들에 대해 감사하는 사람은 생각보다 적다는 것이죠. 디모데후서 3장 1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말세의 현상에 대해서 이렇게 언급하고 경고하고 있는데요. 4절까지 함께 화면을 보시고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는 이것을 알라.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함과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이게 우리가 지금 살아가는 이 시대의 말세의 현상이라는 얘기죠.
그 중에 하나가 뭐라고 합니까? 감사하지 아니하며, 감사하지 않는 것이 말세의 현상 중에 하나라는 것입니다. 너무 안타깝게도 감사가 점점 메말라 가는 것이 우리가 사는 현실의 모습입니다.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정말 감사가 넘치는 삶을 살고 있습니까? 아니면 감사하기는커녕 오히려 받은 은혜도 잊어버린 채 불평과 원망 속에 살고 있습니까? 감사와 관련된 글을 찾아보다가 아주 재미있는 글을 하나 발견했습니다. 글의 제목은 가나다라의 감사입니다. 가나다라마바사 아자차카타파하 이예 이예, 이건 아니고요. 어쨌든 14가지가 글자가 있는데 한국어는 그 단어마다 이제 감사의 제목을 붙여서 글을 지어놨더라고요. 제가 운을 띄워드릴게요. 그럼 여러분들이 화면을 보시고 해당되는 그 글을 읽으시면 되겠습니까? 예, 방송부 타이밍 잘 맞게 해주세요. 가, 더 크게요. 나, 나, 나. 내가 누려왔던 것이 너무 안 되고, 나 손발이 이렇게 안 맞아가지고 지금 다시 하겠습니다. 가나 했고요. 나부터 할게요. 나, 다. 바로 넘겨주세요. 라, 마, 바, 사, 아, 자, 차, 카, 타, 파, 하, 하루에 5가지를 감사하자. 다윗이 들었던 5개의 물맷돌과 같아 승리를 가져온다. 아멘. 여러분, 이 14가지 감사 중에 무엇이 제일 마음에 와닿습니까? 저는 이 글을 읽으면서 이런 다짐을 해보았습니다. 내가 쓰는 모든 말, 내가 하는 모든 글이 하나님께 감사의 요소가 되면 좋겠다는 겁니다. 이 글을 지은 사람도 아마 이런 마음으로 쓰지 않았을까요? 다가오는 주일은 감사절기인 추수감사 주일이죠. 여러분, 감사절기를 정해서 교회가 굳이 지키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무너진 우리의 감사를 회복하기 위함이라는 겁니다. 추수감사주일은 하나님께 감사하는 주일이죠. 그럼 무엇 때문에 감사를 합니까? 첫 번째, 농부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수확물을 주셨으니 감사하고, 우리 일반인 성도님 같은 경우는 한 해 동안 하나님께서 먹이고 입히고 인도하시고 지키셨기 때문에 감사합니다. 더 근본적으로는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 은혜에 감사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럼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께 그 감사를 표시합니까? 우리의 말, 입술로, 감사 예물로 감사를 표해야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우리 마음의 감사이며 더 나아가 우리의 삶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나타내야 한다는 겁니다. 추수감사주일을 준비하는 저와 여러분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정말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이 있습니까? 누군가의 말을 듣고 설교를 듣고 억지로 자의반 타의반으로 하는 감사가 아니라 마음 깊숙한 곳으로부터 나오는 정말로 진정한 흘러나오는 감사가 있느냐는 겁니다. 여러분, 감사의 제목, 감사하는 마음의 정도는 사람마다 다 다르겠지요. 형편 또는 상황이 좋은 사람도 있고 그렇지 않은 사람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모두 믿음이 있는데 그 믿음의 분량과 믿음의 깊이도 다 다르기 때문이죠. 아무래도 형편이 좋은 사람이 감사하기도 쉬울 것입니다. 예를 들어 어제 수능시험이 끝났는데 수능시험에서 평소보다 훨씬 높은 점수를 받았다면, 그리고 병으로 고생하던 사람이 완치 판정을 받았다면, 직장에서 승진 발령을 받는다면, 그리고 사업의 문이 열린다면 감사하기 쉽겠죠. 그러나 그 반대라면 어떠하겠습니까? 수능시험을 망쳤다면, 중병을 진단받았다면, 직장에서 해고 통보를 받았다면, 사업의 문이 막혔다면 어떨까요? 아마도 형편이나 상황이 나은 사람보다 감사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나오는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 여러분들은 현재 여러분의 형편은 어떻습니까?
전보다 형편이 조금 나아진 분도 있고 그렇지 않은 분도 있을 것입니다. 이걸 단순화해서 말한다면 오늘 여기 계신 분들의 절반은 감사하기 쉬운 환경에 있고 나머지 분들은 감사하기 어려운 환경에 있다는 말과도 같습니다. 그러면요, 감사하기 쉬운 환경에 있는 분들은 감사하고 감사하기 어려운 환경에 있는 분들은 원망하면 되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다는 거죠. 여러분, 교회 안에 세 가지 유형의 신자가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불평 또는 원망형 신자입니다. 이런 사람은 뭘 해도 불평하고 그 입에서 불만이 떠나지 않습니다. 두 번째는 상대적 또는 조건적 감사 신자입니다. 이런 사람은 환경이나 조건에 따라 감사에서 불평으로, 불평에서 감사로 바뀝니다. 즉, 무엇을 얻으면 감사하고 그것을 잃으면, 그것이 없어지면 원망하는 사람이라는 얘기죠. 세 번째는 전천후 감사 신자입니다. 환경과 조건에 상관없이 그것을 뛰어넘어 무조건 감사하는 사람입니다. 잘 될 때도 잘 안 될 때도 감사합니다. 아무리 어려운 상황에서도 감사할 조건을 찾아낸다는 것이죠. 우리 모두가 3번 유형이면 좋겠지만 솔직히 교회 안에 있는 성도 중에 1번 또는 2번 유형의 사람이 더 많습니다. 저한테 물어봐도 저도 여기에 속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환경 또는 형편에 따라 감사가 불평으로, 불평이 감사로 바뀌는 사람이 교회 안에 훨씬 더 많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문제라는 얘기죠. 여러분, 조건에 따라 바뀌는 감사는 온전한 감사가 아니고 반쪽짜리 감사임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러하기에 우리의 숙제는 얻을 때 가졌던 감사를 잃을 때, 그 상실할 때도 유지하는 데 있습니다. 다시 말해, 강할 때의 감사를 약할 때도 할 수 있느냐? 높은 자리에 있을 때의 감사를 그 자리에서 내려올 때도 동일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느냐? 칭찬받을 때와 똑같이 비난받을 때도 감사할 수 있느냐? 우리가 이 숙제를 해결하지 못하면 온전한 감사 생활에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성경은 우리를 향하여 분명하게 이렇게 말씀하죠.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좀 해줄래 라는 권유역이 아니죠. 무조건 이렇게 하라는 얘기예요. 범사가 뭡니까? 모든 일, 우리가 처한 모든 환경, 모든 상황에서도 우리가 감사할 수 있느냐라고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하나님께 온전한 감사를 드린 믿음의 선배 한 사람을 만나죠. 바울 사도입니다. 바울은 안디옥 교회로부터 파송을 받은 후 평생을 복음 전도자로 살았습니다. 그 삶은 고단하고 힘들었죠. 이런 삶이 쉬웠겠습니까? 수많은 핍박과 공격에 시달려야 했습니다. 육체적으로도 본래 찌르는 가시 같은 약한 부분을 가지고 있었는데 갇히고 채찍에 맞고 수난을 당하면서 더 약해졌습니다. 경제적으로는 천막을 만드는 직업을 가지기는 했지만 복음 전도자인 그가 천막만 만들고 있을 시간이 별로 없었기에 빈곤, 곤궁할 때가 훨씬 더 많았습니다. 비록 빌립보 교회가 몇 차례 후원금을 보내주었지만 여전히 부족했다는 얘기죠. 게다가 빌립보서를 쓸 당시 그는 옥중, 감옥에 갇혀 있었습니다. 그런데 빌립보서를 보면 전혀 감옥에 갇힌 사람 같지 않아 보입니다. 그는 반복해서 기쁨과 감사를 계속해서 언급하고 있다는 것이죠. 대표적인 말씀이 4장 4절부터 6절까지 말씀입니다. 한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주 안에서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아멘. 물론 그의 삶에도 형통함과 고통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12절을 보면 서로 반대 사항을 표현하고 있는 단어들이 나오는데요. 비천과 풍부, 배부름과 배고픔, 풍부와 궁핍, 그것을 대조해서 이야기합니다. 어떤 때는 풍부했고 풍성했습니다. 그러나 어떤 때는 쪼들렸고 배를 곪았습니다. 그가 상황에 매인 사람이었다면 절반은 감사하고 절반은 불평했어야 합니다. 그러나 믿음의 선배 바울은 반쪽짜리 감사를 하는 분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바울은 반대되는 상황, 즉 힘들고 어려운 환경을 극복하는 비결을 터득하고 있었습니다. 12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아멘. 이 구절을 쉬운 성경을 읽어보면 조금 더 마음에 와닿습니다. 가난을 이겨낼 줄도 알고 부유함을 누릴 줄도 압니다. 배부를 때나 배고플 때나 넉넉할 때나 궁핍할 때나 어떤 형편에 처해서도 기뻐하고 즐거워합니다. 바울은 상황에 매이지 않았습니다. 감옥의 담정이 그의 마음의 기쁨을 빼앗지 못한 것처럼 가난도 배고픔도 그의 어떤 찬송, 그의 기쁨, 그의 여유, 감사를 빼앗지 못했습니다. 그는 모든 상황에, 모든 환경에 유유자적했습니다. 가난했지만 부자처럼 보였고 그 영혼의 그 풍성함, 부유함으로 부자이면서도 초조하고 불안해하는 세상의 모든 사람들을 위로하고 복음을 증거했습니다. 또 그는 때때로 풍부하였을 때도 결코 자만하거나 교만하지 않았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서 바울은 한국교회 성도들이 가장 좋아하고 가장 유명한 구절 하나를 그 다음에 덧붙여서 이렇게 얘기를 하죠. 13절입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그런데 문제는요, 이 구절을 한국 교회가 아주 오해하고 있고 오역했다는 게 문제입니다. 여러분, 제가 고등학교 다닐 때 무협지가 참 인기가 많았습니다. 저는 책 읽는 것보다 나가서 공차는 걸 더 좋아해서 <laughs> 별로 보지는 않았는데, 친구들 보면 막 수업 시간에 막 책을 겹겹이 싸보다가 쌤한테 걸려가지고 뒤로 끌려가서 막 책으로 머리 맞고 그랬던 적이 제가 아니고 <laughs> 친구들의 모습을 많이 봤습니다. 여러분, 대부분의 무협지 내용은 시대와 주인공 정도만 다를 뿐 거의 동일합니다. 제가 한두 권 읽어봤는데 진짜 유치합니다. 대개 주인공은 실력자가 남긴 무공 비법과 엄청난 보물을 발견해서 결국엔 절정의 고수가 되고 천하의 부자가 되죠. 절벽을 막 와, 사람이 아니에요. 사람이 아니에요. 예. 축지법으로 하루에 막 수천, 수천 길을 가고, 게다가 엄청 부자인데 부자일 뿐만 아니고 언제나 그 절정의 고수 옆에는 누가 있느냐? 아름다운 <laughs> 여인들이 넘친다는 얘기예요. 거짓말 조금 못해서 거의 전능한 신처럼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런 유치한 책을 왜 보는지 몰랐는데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작가나 독자 모두 벗어날 수 없는 이 현실의 장벽과 자신의 어떤 연약함, 나약함을 무협지라는 가상의 세계에서 벗어 던지고자 했던 것 같습니다. 단어로 설명하면 현실 도피 또는 대리 만족을 위해서 무협지를 쓰고 읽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왜 무협지에 나오는 주인공을 예로 들어 설명했을까요? 이 13절 말씀을 한국 교회가 무협지 주인공이 무엇이든 할 수 있는 것과 비슷하게 이해하고 지금도 그렇게 이해하는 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 말씀을 근거로 해서 소위 불가능은 없다는 식의 신념이 교회 내 퍼져나갔고 안타깝게도 지금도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런 생각이 사실이라면 왜 바울은 감옥에서 그렇게 고생한 것일까요? 왜 배를 곪아야 했을까요? 왜 감옥에 갇히고 매를 맞아야 했습니까? 모든 것을 할 수 있는데 왜 아무것도 못하는 사람처럼 그렇게 견디고 있었을까요? 그렇잖아요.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 예수 믿는 사람은 다 부자여야만 합니다. 아픈 사람도 없어야만 합니다. 사업하면 다 성공해야만 합니다. 그런데 실제로는 그렇습니까?
아니라는 얘기예요. 우리는 이 구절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표현을 제대로 이해하고 바로 잡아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말씀은 전능한 신처럼 내가 무엇이든 그 신처럼 할 수 있다는 뜻이 아닙니다. 이것은 가난하든 부유하든 배부르든 배고프든 어떤 형편에서도 기쁨과 감사로 행복하게 살 수 있는 비결을 터득했다는 의미입니다. 다른 말로 모든 상황, 모든 환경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이 내 안에 들어왔다는 겁니다. 그렇게 믿음의 선배 바울 사도께서는 기뻐하고 감사할 수 없는 상황에서도 온전한 감사를 드릴 수 있었던 겁니다. 바울 사도의 신앙은 상황에 끌려다니는 환경에 매여 있는 그런 반쪽짜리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모든 환경과 상황을 넘는 온전한 기쁨과 감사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섬겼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바울이 이처럼 온전한 감사를 드릴 수 있었던 비결은 무엇입니까? 13절 앞부분에 나와 있죠. 13절 말씀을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시작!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내게 능력 주시는 그 자 안에서 모든 것을 배웠기에 그런 놀라운 예수의 능력이 내 안에 들어와 그 어떤 상황에서도 기뻐하고 감사하고 찬송할 수 있는 그 비결을 배웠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바울은 그리스도 안에 있었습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갔습니다. 그 주님께서는 그를 가두어 억누른 분이 아니라 한없이 자유를 주시는 분이었고 환경과 상황 모든 형편을 뛰어넘는 힘, 능력을 주시는 분이었습니다. 감옥과 가난과 배고픔이 그를 가둔 반면 그리스도께서는 그를 풀어 그런 고난 가운데서도 훨훨 날게 하셨다는 거예요. 이 사실을 믿으세요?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절대 자유, 절대 감사, 절대 기쁨을 누렸습니다. 주님이 주시는 이 능력으로 바울은 빈궁할 때도 풍요할 때도 똑같이 기뻐할 수 있었고 잃을 때도 얻을 때와 똑같이 감사하며 오히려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동지, 가족 여러분, 우리 모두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기를 원합니다. 능력을 주시는 하나님 안에 있을 때 상황을 이기는 그리스도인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어떤 현실의 감옥도 그 어떤 시험과 고난도 우리를 가두지 못할 것입니다. 정말 성경의 말씀처럼 범사에 모든 상황에서 감사하게 될 것입니다. 지금 우리의 인생에 만족스럽지 못한 것들 때문에 인생 전체가 불행한 것처럼 여기거나 그렇게 말하지 마십시오.
송명희 시인처럼 자기가 받은 것, 이미 가진 것에 집중하고 그것으로 인해 하나님께 감사하는 여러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잖아요. 송명희 시인과 우리를 비교해보면 누가 더 많이 가진 자입니까? 누가 더 많이 얻은 자입니까? 근데 그런 가운데서도 그가 남이 보지 못한 것을 보기 때문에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에게는 무엇보다 하나님이 계십니다. 모든 상황을 바꿀 수 있는 하나님, 언제나 나의 편이 되어주시는 그 위로자 하나님, 절대로 우리를 외면하지 않으시는 그 하나님이 지금도 앞으로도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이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그분의 자녀가 되게 하셔서 영생의 선물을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5장 24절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할렐루야. 이 사실을 알고 믿는다면 어찌 감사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 믿음으로 매일매일 반쪽짜리가 아닌 온전한 감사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여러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중요한 것은 주님과의 관계입니다. 관계. 내 안에 그분으로 가득 차면, 말씀으로 가득 차면, 주님이 주시는 은혜로 가득하다면 우리는 모든 환경을 이길 수 있게 됩니다. 세상 사람들 모두가 우는 상황에서도 우리는 웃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 상황에서도 바울처럼 기뻐하고 감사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고 더 나아가 바울처럼 나를 지배하고 나를 끌고 가시고 나에게 만족감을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그 복음을 증언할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의 진짜 문제는 우리 안에 주님이 아닌 이 세상의 것들로 가득 차 있는 데 있습니다. 주님을 가까이 하기보다 이 세상의 명예, 이 세상의 돈에 이끌려 살 때가 더 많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을 곰곰이 한번 되돌아보라는 얘기예요. 그런 것들은 우리에게 참 만족을 주지 못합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그분이 주시는 은혜만이 우리에게 참 만족을 주어서 자족하는 삶을 살게 한다는 것입니다. 자족함. 자족하는 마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합니다. 그러면 감사가 흘러나오고 넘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욕심을 물리치게 하는 것이 바로 이 자족함에 있습니다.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더 욕심내지 않습니다. 욕망에 사로잡히지 않습니다. 내가 가진 것에, 이미 받은 것에 감사하고 만족하며 산다는 것입니다.
오늘 기도할 때 특별히 이 자족함의 은혜가, 다른 말로 하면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그분의 말씀이 내 안에 가득 차게 해달라고 우리 모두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잠언에 나오는 아굴의 기도를 들어보십시오. 30장 7절부터 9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말씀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죽기 전에 내게 거절하지 마옵소서. 곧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 하옵시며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오며 혹 내가 가난하여 도둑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이니이다. 아멘. 이 기도가 우리의 평생의 기도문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해야 될 저는 분명한 기도라고 생각합니다. 단어로 설명하면 첫 번째는 정직과 두 번째는 자족입니다. 여러분, 두 가지를 놓고 기도해 보십시오. 그 하나님의 성품이 내 안에 확 들어오면 놀라운 일이 생긴다는 거예요. 왜 만족하지 못합니까? 여러분, 세상의 사람들은 예수를 모르기 때문에 만족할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만이 나에게 만족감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그분이 내 안에 들어오면 자족하는 마음이 자동적으로 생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독교는 어떤 행사나 바쁜 데 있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을 만나고 또 만나고 또 만나야 됩니다. 기도할 때도 다른 것을 먼저 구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나의 생명의 주인 되시고 내 행복의 근원 되시고 내 참된 만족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 십자가의 은혜, 그 은혜를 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평생의 기도문이 되어야 합니다. 그게 아니면 오늘 내가 승리했다고 해서 내일 승리가 보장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정말 서운하게는 우리 교회가 그냥 이거 해주세요, 저거 해주세요 말씀드렸지만 제발 딜 좀 하지 마시고 하나님 이거 해주시면 제가 하겠습니다. 그건 굉장히 하나님 보실 때 건방진 기도입니다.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기를 원합니다. 내 안에 예수로 채워져서 내가 세상 것이 아닌 오직 하나님의 것들로 만족해 하고 자족해 하고 감사하는 삶을 살게 해달라고.
이렇게 기도함으로 추수감사절, 이 절기 때만 하나님께 풍성하게 감사하는 것이 아니고 여러분의 매일매일 그 삶 속에 살아계신 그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 때문에 기뻐하고 행복하고 감사하게 살아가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행복합시다, 행복. 예수밖에 없어요. 성경을 아무리 읽고 연구해도 답은 예수밖에 없더라. 예수밖에 없더라. 예수. 성도는 예수님만 붙들고 사는 겁니다. 그분을 가까이함으로 날마다 더 가까이 가는 여러분들 다 됐으면 좋겠고, 우리 교회가 숫자적으로 더 커지지 않더라도 예수님 주신 그 은혜를 통해 그 영적인 부유함으로, 부유함이 일어나면요 자동적으로 나누지 말라 그래도 나누잖아요. 그러면 그런 경우 많이 있지 않습니까? 저보다 예를 들어서 저 비교하지 뭐 저는 안 했지만 하여튼 가난하게 사는 어떤 그리스도인이 훨씬 더 구제를 많이 하는 경우도 많이 보잖아요. 그게 왜 그렇게 하는 걸까요? 세상 사람들은 아마 이해 못할 겁니다. 아, 저 두 사람 이상한 사람이네. 근데 이 교회 안에 예수 안에 있으면 그게 가능하잖아요. 그게 자동적으로 이어져야 합니다. 억지로 하는 기쁨, 억지로 하는 감사, 하나님이 별로 좋아하지 않는 것 같아요. 하여튼 이 추수감사절기를 통해서 여러분의 감사가 회복되고 여러분의 기쁨이 회복되어서 정말 마음 깊숙이부터 너는 감사를 하나님께 감사의 제사로 올려드리는 이번 오는 주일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